30일부터 실내 마스크 착용 의무가 완화됩니다. 학교에서도 마스크를 쓰지 않아도 되는 건데요. 하지만 여전히 감염 우려는 남아있어 교육부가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장동원 기자입니다.
30일부터 시행되는 실내 마스크 착용 완화 지침에는 학교도 포함이 됩니다. 하지만 학생들이 밀집해 함께 체육활동을 하거나 식사를 해야해 감염 우려는 여전히 높습니다. 교육부는 학교 실내 마스크 착용 지침을 발표했습니다. 통학버스를 이용해 학교나 학원을 통학할 때, 체험활동을 할 때 차 안에서는 반드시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또 교실이나 강당에서 애국가를 부르거나 합창 수업을 받을 경우, 실내 체육관에서 다수 학생이 밀집한 상황에도 마스크를 쓰도록 권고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의심 증상이 있거나 확진자와 접촉한 경우 역시 마스크를 써야 합니다. 마스크 착용은 일부 완화됐지만 그동안 해오던 등교시 발열검사, 자가진단 앱 등의 방역 조치는 그대로 시행됩니다. 교육부는 오는 3월 새학기 시작 전 새로운 방역 지침을 마련해 발표할 계획입니다. B tv 뉴스 장동원입니다.